반가워요, 제임스. 이번 시간에는 제임스가 한국에서 학교를 가게 되면 선생님들이 자주 하시는 말을 미리 파악하기로 했었죠?
네, 그렇습니다.
미리 학교 선생님들이 자주 하는 멘트를 예습해오라고 했었죠, 제가.
아!
그럼 제임스가 알아온 멘트들을 말해주면 제가 설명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뭐죠?
야야야, 창문 열어. 환기 좀 해라.
그치요. 체육 시간에 아드레날린을 뿜뿜한 학생들한테 그 열기를 좀 식히고 캄 다운하라는 멘트로 체육을 한 반에 입장한 선생님이 입장 멘트로 자주 쓰는 말이에요. 자, 그 다음은 뭐가 있죠?
아, 그럼 오늘 며칠이지?
이거 중요하죠. 만약 제임스가 학교를 가게 되면 반에서 번호라는 걸 부여받게 되고, 만약 제임스가 7번이라고 하면 7일, 17일, 27일 같이 7일이 들어가는 날에는 학교를 가지 마세요.
아, 왜요, 쌤?
그날은 무조건 무슨 질문을 하든 심부름을 하든 제임스가 하게 될 거예요. 가끔 선생님들이 지루해져서 변칙으로 7번이니까 그 옆에 학생이라던가 이런 꼼수를 쓰기도 하니까 긴장의 끈을 놓지 말고요. 항상.
알겠습니다. 아, 그럼 이건 무슨 뜻이에요? 야, 너네들 떠드는 소리가 복도까지 다 들린다.
이건 사실 선생님들이 자습하고 있는 학생들에게 경각심을 주기 위해 쓰는 멘트예요. 그렇게 시끄럽지는 않지만 선생님 귀는 당나귀 귀라서 무조건 들을 수 있으니까 조용히 아가리 여물고 자습하라는 뜻이죠. 그냥 이 멘트를 들으면 자습 열심히 하시면 돼요.
그럼 쌤, 이거는 무슨 뜻이죠? 야야, 지방 방송 꺼라. 지방 방송 꺼라.
이 말은 조용히 하라는 말로 통용돼요. 내가 수업 중인데 소곤소곤 떠드는 애들 목소리가 들린다. 조용히 하지 않으면 자작나무 회초리를 들겠다는 일종의 경고 같은 거죠. 이해됐나요?
아, 그럼 마지막으로 이 뜻이 너무 어려웠어요. 자, 반장. 자, 반장.
이것도 난이도가 있네요. 이건 중의적인 표현이에요. 한국 학교에는 학급을 대표하는 반장이라는 직책이 있어요. 여기서 반장을 찾는 게 아니라 앞에 자자가 붙었죠. 이 자자는 마무리를 하겠다는 뜻이 속해 있고, 자, 반장 이란 뜻은 인사를 시키라는 뜻이 돼요. 반장이란 사람한테 인사를 시킨 거예요.
아, 쌤, 그럼 반장 좋은 겁니까?
제임스, 잘 들어요. 반장은 일종의 노비 같은 거예요. 그 학급의 노예, slave, 선생님이 시키는 걸 하는 오른팔인데 웬만한 건 하지 마세요. 알겠죠?
아, 알겠습니다. 아.